아, 네, 고맙습니다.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? 예, 저희가 오늘 처음 공연이라 굉장히 더 떨리고 긴장되고 막 그랬어요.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공연이 끝났는데 저희가 이렇게 자리를 잠깐 음, 하는 이유는요. 아, 오늘이 여신님이 보고계셔 어, 첫 공이잖아요. 프리, 프리뷰 첫 공이라서 네, 저희가 프리뷰 기간 이벤트, 이벤트, 그 간단한 이벤트가 있어요. 감사하는 마음에 어, 그 이벤트를 잠깐 하려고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 우선 제 소개부터 하자면, 안녕하세요. 저는 뮤지컬 여신님이 보고 계셔서 한영범 역을 맡은 김종구라고 합니다.
일일이 다 소개를 소개시켜드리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. 네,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? 네. 감사합니다. 네. 고맙습니다. 어, 제가 말씀드렸듯이 바로 그러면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와주신 관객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뽑히신 단 한 분만을 위한 특별한 포토타임을 진행할 예정입니다. 굉장히 특별해요. 어, 나오시면서부터 특별함 느끼실 거예요. 네. 어, 저희가 어, 바로 추첨을 통해서 평생 한번 네, 입으로, 입으로 저희가 소리를 낼 거예요. 네, 같이 해주시면 좀 좋아요. 자, 긴장이 되는데요. 자, 예, 좌석 번호를 말씀해 주세요.
발표하겠습니다.
일 층! 일 층! 찍기 싫으신가 봐요. 여기를 보고, 그 다음에 몇 구역? A구역! A구역. 여기를 보고, 몇 열? 일 열! 에이, 다시 뽑아라.
몇 번, 몇 번.
몇 번?
아.
십이 번입니다.
예?
아, 표정이 진짜 찍기 싫어. 정말 찍기 싫으시면 양손 되니까 잠깐 벗고.
죄송해요.
네,
십이? 아, 표정.
싫으신 것 같은데.
예, 축하드립니다. 예. 아유, 아무나 그래도 이렇게 그런, 그런 표정을 지으세요.
관객을 위한 이벤트가 아니었나요?
아, 참.
십이 번.
자, 이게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는 여신님. 자, 자, 단 한 장의 사진 좋은 추억으로 남도록 우리 같이 어, 폴라로이드 카메라로 촬영을 해드리겠습니다. 어, 배우들은 관객 사진 촬영을 진행할 거고요. 어, 촬영 후 어, 관객은 객석으로 돌아가시면 됩니다. 이게 적혀 있어요. 네. 행복한 표정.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. 폴라로이드 카메라는 뻥이에요? 왜 그런 뻥을 여기다 쳤어요? 네.
여기서 찍는 게 저기서 찍는 게.
어디 여기 봐야 되나? 네, 고맙습니다. 좋은 추억에 많이 남았으니까 이거 받을 때 반납하고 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. 다시 첫 장이라서 저희가 이렇게 공연이. 네, 고맙습니다. 저희 첫 공 어떻게 잘 올렸는데 마지막까지 열심히 해서 조금 더 항상 그 저기 발전하는 그런 여신님이 보고 계셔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아, 어, 왜 이런 거 하면 박수도 좀 쳐주고?
그럼 저희 옆으로, 앞으로 더 사랑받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노력할게요. 사랑받는 사람이 되세요. 고맙습니다. 안녕히 돌아가세요.